가 나와줬잖아. 다행히.
네.
자, 봐. 이, 이, 이거 끝나고 시게. <laughs> 정기적인 의사소통이라 한다. 이건 생물이라 쉬워. 정기적인 의사소통이 주로 알려져 있다. 물고기에서 정기소, 정기적인 의사소통을 한다 이 말이야. 우리처럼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찌리찌리 한다 이 말이야. 자, 정기적인 신호들이 만들어진대. 특별한 전기 기관에서. 신체기관 오늘 장기잖아. 에? 장기가 있나 봐.
네.
전기 만드는.
네.
어. 자, 신호가 방출하다. 차지가 충전하다니까. 에? 어, 방출됐을 때 방출 방면 해고다. 에? 차지 생각에 차지가 충전이잖아. 자, 그런 신호들이 방출됐을 때 전기기관이 자, negatively 음전하야. 음전하를 띠냐. 아, 이거 안 적었네. 이거는 적어라 이거. 전기 이야기 나오면 이거는 양, 양전하의, 음, 음의 음전하의, 그 다음에 electric current 전류고 electric field 전기장이야. 알고 있어야 돼, 용어. 오늘 켜놨나 보다. 충전 안 됐겠네. 이거 알아야 된다고, 이거 나오면. 에? 부정적인, 긍정적인 하면 해석 안 돼. 양전하, 음전하야. 에? 어. 나오잖아. 전기 관련. 예? 어. 됐냐? 어, 음악 소재 나오면 막 있잖아. 음악 관련 무브먼트, 악장 막 이런 거 아는 것처럼 예? 알고 있어야 된다. 어. 자, 그래서 봐봐. 음전하를 띈 싫다니까 이게 음전하를 띠게 될 거다 이 말이야. 왜? 전기를 한번 방출했으니까 얘가 음이 바뀌는 거지. 자, 머리에 비교해서 머리에서 방출한 게 아니잖아. 예? 어. 그리고 어쩐다. 전기장이 바로 나오잖아. 전기장이 만들어진대. 지금 전기를 방출했잖아. 옆에 전기장이 만들어진다 이 말이야. 물고기를 둘러싸고 전기장이 만들어진다 이 말이야. 예? 둘러싸고. 자, 약한 전류야. 일렉트릭 커런트 아까 적었잖아요. 약한 전류가 만들어진대. 여기 여기 두 개는 전기 만드는 기관에서 오르간에서 만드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뭐야? 자, 근육세포에서 만드는 거야. 근육세포에서. 예? 전기가 만들어진 거 두 개 제시했어. 특별한 기관이 있고 또 하나는 근육이. 어, 근데 근육세포는 어째? 약하겠지 당연히. 예? 자, 약한 전류가 만들어진다 이 말이야. 또한이라고 나왔잖아. 또한 그런 장기 설명한 다음에 얘야. 어. 자, 일반적인 근육세포에서도 만들어진대. 근데 이 근육세포가, 야, they가 근육세포야.
Contract 어떻게 해석해야 돼? 밑에 써보네. 수축하다, 수축하다, 어, 수축하다, 계약하다, 그 다음 병에 걸리다 다 있다. 뜻 세 가지는 알아야 돼. 근데 여기서는 수축하다. 근육이 수축했을 때 전기를 만든대. 물고기 근육이 수축했을 때. 어. 자, 이런 전기 기관에서 근육 세포들이 어쩐다? 연결된다 이 말이야. 더 큰 덩어리로. Larger chunk 덩어리잖아. 예? 자, 전기 기관에서도 전기 만들고 일반적인 근육 세포에서도 전기 나오니까 그게 합쳐져 갖고 더 커진다 이 말이야. 전기. 예. 그리고 그것이 지금 앞 문장이야. 앞 문장이 선행사고요. and is로 받았어. 어, 앞 문장 선행사고 그래서 뒤에 보면 단수 동사 썼을 거야. 뭐야? 어. 앞 문장 더 큰 덩어리를 만드는 것이 하게 한대, 하게 한대. makes s 있잖아. 목적어 목보네. 자, 전체 전류의 강도를 더 크게 한다 이 말이야. 그지? 기관에서도 만든 거, 이, 어, 근육세포에서 만드는 게 합쳐졌으니까 당연히 전류의 강도가 더 강하겠죠. 세겠지, 세진다 이 말이야. 라자야. 일반 근육세포에서보다는 더 큰 강도를 나타낸다 이 말이야. 이제 여기까지는 전기 만드는 내용이야. 그래서 앞에가 기관에서 만드는 거, 오르간에서 만든 거, 근육세포에서 만든 거 이야기했고, 이번에는 봐봐, 신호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의사소통해야 되니까 신호가 다르겠지, 다. 전기적 신호가 다르게 나오겠지. 봐봐. 물고기가 다 신호를 다양하게 만든다 이 말이야. 다양화시킨대. 다양하다. 어. 뭐함으로써 바꿔. 전기장의 형태를 바꿔. 전, 어, 전기장 형성한다 했잖아. 또는 봐봐. 방출 주파수를 다르게 예? 바꿔. 방출 주파수를 바꾸는 거야. 자, 이런 체계, 이런 신호를 다양하게 하는 이런 체계가 단지 작동한대. 단거리, 단거리, 단거리에서. 장거리면 당연히 어쩌겠어. 혼선 생기니까. 예? 단거리 하겠지. 어, 단거리 약 일, 이 미터네. 예? 어, 교실 안. 자, 이것이 오히려 이점이다 이 말. 단거리에서만 소통하는 게 어드밴티지야. 어드밴티지 이점. 왜? 장거리면 혼선이 생기잖아. 자, 왜냐하면 종들이야. 사용하는 이런 신호체계를 사용하고 있는 종들이 종종 살고 있대. 큰 집단을 이뤄서. 그럼 큰 집단을 이루니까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 그럼 다른 녀석들도 다 어째 보내겠지. 전기장 만들 거 아니야. 예. 여러 다른 종들과 큰 집단을 이뤄서 살고 있다 이 말이야. 있기 때문에 그런다 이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자, 많은 물고기들이 내보내 신호들을. 예? 어. 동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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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면 짧은 범위가 뭐를? 간섭의 위험을 줄인다 이 말이야. 교란, 간섭, 혼선. 예? 적고 요거 간섭, 요거 요거.
Disturbance, interference, 예? 어. 교란이 안 된다 이 말이야. 장거리라면 막 여기저기 전기장 막 이렇게 돼 있으니까 교란되겠지, 교란.